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. 아드님의 원치 않은 증상으로 너무 걱정되실 듯 합니다. 틱은 불안이나 스트레스와 관련된 뇌의 조절 능력이 미숙하고 근육의 미세한 움직임에 영향을 주면서 발생하는 신경학적 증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려서부터 눈틱, 얼굴틱 등의 운동틱 증상이 있었고 현재 새로운 틱 증상 발생에 아드님의 연령을 고려해 본다면 지금부터라도 적극적인 진찰과 치료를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. 틱장애와 유전성의 관계에 대해서도 문의해 주셨는데요. 쌍생아 연구나 가족 연구를 보면 뚜렛 증후군이나 만성 틱장애는 근본적으로 유전장애라는 증거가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. 부모와 같은 직계 가족이 아니더라도 틱 자체뿐만 아니라 강박증, 불안장애, ADHD 등 다른 질환을 가진 친인척이 있다면 그 또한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만 모든 신경정신질환과 마찬가지로 유전적 소인 못지않게 환경적, 사회심리적 원인들도 영향을 주기도 하기 때문에 유전적 내력이 없다고 해서 틱장애가 발생하지 않는다고는 할 수 없는 것이죠. 일단 치료가 필요할 정도의 병적인 틱장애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신경학적 요인이 더 크게 작용합니다. 따라서 뇌의 성장과 발달에도 영향을 받게 되며 아이들이 뇌가 완성되는 시기인 만 12에서 15세까지 지속되거나 악화되는 방향으로 진행하게 됩니다. 보통 만 10세까지는 완만하게 진행되다가 사춘기 2차 성징과 맞물려 뇌의 구조와 기능 변화가 급격해지면서 틱이 갑자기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. 한참 성장 발달 중인 소아청소년기의 틱장애는 한약과 같은 한의학적인 치료가 도움될 수 있습니다. 아이의 체질과 장부기혈 상태를 점검하여 뇌의 균형 잡힌 성장을 도우면서 아이의 뇌 스스로 자신의 틱 증상과 스트레스를 제어하도록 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틱장애는 조금이라도 어릴 때 일찍 치료를 시작할수록 긍정적인 예후를 기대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 마시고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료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